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들어갈게요. 자, 우리 앞에 합동 다시 한번 점검해 볼게요. 합동에서 S가 뭐였지? 변이었지. A가 뭐 말하는 거였어요? 각을 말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 중일 때 나오는 합동에는 세 변의 길이가 같다. 무슨 합동이지? 변 세 개니까 S, S, S 합동이죠. 다음 두 변 사이에 무슨 각? 요렇게 두 변이 길이가 같고요. 끼인 각. 두 변 사이에 끼인 각이 같으면 변이 S고 끼인 각, 각은 A고 S. 싸싸 합동이었죠. 그 다음에 한 변과 양끝각, 한 변과 양끝각, 각이 A고 변이 S고 각이 A잖아요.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합동, 아싸 합동이었죠. 요렇게 세 가지 합동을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각삼각형의 합동할 건데요. 요 직각 있지, 직각. 직각. 직각은 우리 뭘로 하냐면 R이라고 할 거예요. 그 다음 직각에서 마주보는 변, 직각에서 마주보는 변을 우리가 빗변이라고 합니다. 자, 이 빗변에 뭐라고 할 거냐면 H. H는 빗변의 길이를 말합니다. 일단 뭐 용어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겠죠. 오케이. 자, 첫 번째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두 가지가 나올 건데 그 중에 한 개 들어갑니다. 빗변의 길이와 한 예각의 크기가 각각 같은 두 직각삼각형이랬습니다. 그러면 직각삼각형이니까 직각이 있는 거잖아요. 직각은 뭐죠? R이라고 했죠, 선생님이. 그 다음 빗변의 길이, 직각에서 마주보는 요 변의 빗변인데 빗변의 길이가 같네. 빗변은 뭐라고 했죠? H라고 했죠. 오케이. 그 다음 한 예각, 각 하나는 뭐라고 했어요? A라고 했죠. A. 오케이. 그래서 이거 우리 무슨 합동이라고 한다? 직각 R, 직각에서 마주보는 빗변 H, 그 다음 얘가 한 예각 A. 그래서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됩니다. 어, 그런데 알에이치에이가 왜 합동인지 증명해 주세요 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합동이 요 세 가지였지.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었는데 원래 알고 기존에 알고 있던 합동 조건을 이용해서 알에이치에이가 왜 합동인지 증명할 거예요. 오케이. 자, 위에 그림 보세요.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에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위에 그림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에서 시작할게요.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 요변 같지? 요각 같지? 그러면 여기가 구십이니까 삼각형의 총 내각의 합은 백팔십이잖아요. 그럼 이쪽이 구십이면 나머지의 합이 구십 다 되지. 나머지의 합이 구십 다 되잖아요. 그럼 구십에서 점을 빼면 요각. 여기도 구십에서 점 빼면 요각. 요 두 각이 뭐 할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두 삼각형 보면 각 A, S, A 한 변과 양 끝각이 같네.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네. 아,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니까 요 알에이치에이 합동도 증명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증명해낼 겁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와 디이에프에서 방금 말한 대로 에이비하고 누가 같니? 디이 당연히 같고요. 그 다음 각 B랑 각 E랑 당연히 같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를 쌤이 기역, 여기를 니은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 각 C하고 각 F가 몇 도로 같죠? 구십 도로 같죠? 그러면 각 A, 각 A는 나머지 얘가 구십이면 삼각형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돼야 되니까 나머지 두 각의 합은 구십이 돼야 구십 더하기 구십은 백팔십입니다. 그래서 요 A는 구십에서 각 B를 뭐 한 거다? 뺀 거다. 그 다음 이쪽으로 와세요. 여기도 여기가 구십이니까 나머지 각의 합이 구십이 돼야 합쳐서 백팔십이죠. 자, 여기 구십에서 각 E를 뭐하면 빼면 누구다? 각 D다. 어? 왜냐하면 B하고 E가 각이 같았잖아요. 그래서 구십에서 같은 각을 뺐지. 결국 A하고 D하고 뭐하다? 같다. 여기 디귿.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에서 요, 변, 요, 각, 요변, 요각입니다. 요각. 그 다음 요각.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죠. 오케이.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디이에프는 합동이다. 무슨 합동이다? 에이에스에이 합동입니다. 오, 둘이 합동이네. 결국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증명이 된 겁니다. 되시나요? 자, 다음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들어갈게요. 자, 여기 보시면 B변의 길이와 B변이 뭐죠? 직각에서 마주보는 이 친구죠. 그 다음 다른 한 변의 길이, 그냥 B변 말고 다른 한 변. 그 다음 각각 같은, 길이가 각각 같은 두 직각삼각형 직각일의 R이지, R. 오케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다 라고 했습니다. 되셨나요? 자, 여기서 보세요. 직각. 직각이 뭐죠? R.
직각에서 마주보는 변의 빗변이라고 빗변이 뭐였죠? H. 그 다음 다른 한 변 뭐죠? S. 그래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는 거야. 어? 그러면 이 경우 알에이치에스 합동도 왜 가능한지 증명을 할 거예요. 근데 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은 뭘 이용할 거냐면 우리 앞에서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성립함을 증명했습니다. 그죠? 얘가 이제 성립한다고 우리가 증명을 했기 때문에 알에이치에이 합동을 이용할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디이에프가 있죠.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 에이비하고 누가 같니? 디이가 같지? 맞니? 그 다음 각 C하고 각 F가 구십 도로 같죠? 여기를 기역, 여기를 니은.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면 그 삼각형 디이에프 있지? 이걸 뒤집어 가지고 에이씨하고 디에프가 맞닿도록 놓을 겁니다. 삼각형 디이에프를 뭐해서 뒤집어 가지고요. 에이씨하고 누구를? 디에프를 맞닿도록 놓으면, 둘이 맞닿도록 놓으면, 오케이. 자, 놓아볼까요? 자, 요렇게 봅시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었고, 좀 더 눕혀볼까? 자, 여기 A, B, C. 이 직각이었지. 근데 디에프를 여기랑 맞닿도록 놓으니까 여기 디에프도 되겠죠. 됐습니까? 요 상태입니다. 아시겠어요? 에이씨하고 디에프는 어차피 공통이고 에이비하고 뭐니? 디이가 같았잖아요. 맞나요? 오케이. 자, 그랬더니 에이씨비하고 D, 디에프, 아, 여기 E죠. 디에프이 구십, 구십 합쳐서 몇 도지? 백팔십이죠. 맞닿도록 놓으면 각 에이씨비하고 각 디에프이가 구십 더하기 구십이어가지고 몇 도다? 백팔십 도다. 백팔십이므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 점 B하고 C하고 C는 F도 되죠. E는 한 직선 위에 있다.
되셨나요? 자, 얘를 여기다 붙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한 직선 위에 있게 되죠. 오케이. 자, 이때 에이비하고 에이이하고 어때요? 에이비하고 에이이가 아니라 디이라고 할게요. 죄송해요. 디이 같죠? 둘이 같다이므로 삼각형, 왜냐면 둘이 지금 증명하고 있으니까 에이비이는 뭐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자, 맞닿도록 놓았더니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이등변 삼각형이면 두 밑각의 크기 같다 했지. 즉, 누구누구와 같은 거야? 각 B하고 각 E하고 뭐하다? 같다. 요거를 뭐라고 하자? 디귿. 그래서 봤더니 아, 둘이 무슨 합동이다? 기역, 니은, 디귿에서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디이에프는 합동인데 무슨 합동이다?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된다. 알에이치에이 합동 앞에서 된다고 증명을 했으니까 얘를 기본적으로 깔고 아, 그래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증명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스토리를 보세요. 일단 앞에서 우리가 에이에스에이 합동을 통해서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성립함을 증명을 했죠. 이제는 이 알에이치에이 합동을 이용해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성립함을 보여줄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얘랑 얘랑 맞닿도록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붙인 거야. 그러고 봤더니 요 직각이었지. 그 다음에 여기는 같았잖아. 그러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돼버리니까 여기 두 밑각 크기 어때? 같지? 어? 그러면 얘랑 얘랑 무슨 합동이지? 무슨 합동이지? 아, 아, 여기 시작을 삼각형 좀 적어줄게요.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에서 요 시작도 증명할 때 적어야 됩니다. 요 두 삼각형에서 결국 R, H, A 합동이네. 어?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네? 그래서 이 둘은 합동이다. 결국 알에이치에스 합동은 성립한다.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돼요. 안녕!